헵. 와, 야, 이걸, 야, 이걸 이렇게 잡아간다고? 아, 왜냐면은 지금 내가 몇 개 갖고 있거든요. 데이터베이스요? 초기화가 될 일이 있나요? 날 불렀어? 못 봤는데? 이게 제가 방송 채팅만 봐요. 아, 오케이. 우리 다 같이 엑센트 타고 가자.
Nope.
아니, 뭐 그냥 그 아폴로 같은 거, 예, 예, 뭐 그런 거 거래하는 겁니다. 예.
자랑이다 이 도둑놈 새끼야.
아, 검사한가요? 혼자 갔다 올게요. 지금이 이십 시인데, 야, 이거 빨리 가야겠다. 잠시만. 이거 그냥 일단 달릴게요. <gasps> 뭐야, 언제 아홉 시 반이 됐어? 시간 개빨리 간다. 이분이 그 일단 좀 밝은 곳에 가서 얘기하죠. 이거 대마초요? 잠시만요. 하나당 백만 원에 산다고? 천오백만 원인데? 다 사실 건가요? 오케이. 오, 천오백만 원 받았어. 헵. <laughs> 와, 야, 이걸, 야, 이걸 이렇게 잡아간다고? 와, 야, 이거 현행범이네. 어, 잠시만요.
Oh my god.
해프닝이 벌어졌는데? 어, 차에 탔어요. 기분이 반반입니다. 설레는 거 하나는 어, 검찰청을 들어갈 수 있겠군 이라는 설렘.
이 뭔 개소리야!
맞나?
마약노무 새끼.
오, 여기가 검찰청이군요.
저희 고문하러 가는 거예요, 고문하러.
네? 오, 어, 정말 딱 봐도 고문하게 생긴 장소다.
기름통 챙겨왔어요?
아, 단단히 챙겨왔습니다.
부어요, 부어, 부어, 부어.
뭘 부어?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깐만요.
거야, 안 할 거야?
이거 화형 아닙니까 이거?
마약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아니 이게 마약을 안 그래도 처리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그냥은 버리기 아까우니까 어? 아, 남한테 주자 이런 마음으로 했었던 건데.
자랑이다 이 도둑놈 새끼야.
여긴 뭐 하는 곳이야? 뭐야?
미란다 고지했어요?
Oh my god.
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제가 벌금을 내거나 이십 분 갇혀있거나 해야 되는 거예요?
이제 저희 보석금 내시는 거 아시죠? 오백만 원을 내시고 구금 이십 분을 일 분당 십만 원으로 대체가 가능해요.
오백만 원을 못 낼 것 같으면 이십 분 동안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네요?
아니요, 저희가 유치장으로 직접 친절하게 보내드려요.
아, 그렇구나.
그럼 저 유치장도 구경하게 보내주세요.
You what?
현실 이십 분인데 가능하시겠어요?
아, 전 괜찮아요.
필요하시면은 저희가 꺼내드리고 방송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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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죄는 달게 받아야죠. 이십 분 기다리겠습니다. 와, 내가 이 경찰서에 죄지어서 잡혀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니.
마약입니다.
여기, 그러니까 여기 말고 또 가는 데가 또 있나요?
네네.
예.
아,
보내드릴게요. 하- 마지막 하실 말 십 초 동안 하세요.
다녀오십시오.
십, 구, 팔, 칠.
아, 저기요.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. 아, 오. 자, 이제 우리 이십 분 동안 열심히 입을 털어보도록 해요.